극심한 여야 대립과 전임 대통령의 황당한 계엄 선포로 인해서 정치 사회적 혼란이 가중되던 와중에 교회 일부에서 극단적 근본주의와 극우화 경향을 드러내는 일에 깊이 우려하던 광주의 크리스천들이 우리 교회와 이 사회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데 대해 뜻을 모아 오늘 깊은 성찰과 더불어 새로운 길을 모색해 보고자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정의와 공의의 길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애정을 소멸시키지 않는 참으로 어렵고 힘든 여정을 시작해야 하는 시점이 아닌가 여겨집니다. 건강한 교회와 사회 포럼이 나눔과 섬김의 길을 모색하여 이 사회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길을 찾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빛을 밝히는 작은 빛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우리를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부르신 주님, 흔들림 없이 정의를 실천하게 하시고 겸손히 주님과 함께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툼 속에서도 사랑을 심고 하나님 하나 되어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하시고 교회와 사회가 함께 더 깊이 성장하는 길을 힘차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희년을 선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독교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우리의 입장. 한국 사회의 정치적 혼란 속에서 한국 기독교의 일부 세력에서 드러나는 극단적 근본주의와 극우화 경향에 깊은 우려를 표하며 이에 대한 책임 있는 성찰과 대안을 모색하고자 이 자리에 함께하였다. 건강한 교회와 사회 포럼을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입장을 밝힌다. 한국 기독교 일각에서 나타나는 배타적 태도, 특정 정치 이념과의 결합, 사회 갈등을 조장하는 행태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인 사랑과 포용, 평화를 훼손하며 한국 사회의 통합과 발전에도 해가 된다. 오늘날 한국 사회는 민주화와 시민사회의 성숙을 통해 발전해왔으나 교회는 반지성주의, 위계적 권위주의, 기복신앙에 머물며 스스로 세상과 단절되었다. 이로 인해 교회는 영혼 구원의 통로가 아니라 사회적 신뢰를 상실하는 장애물이 되고 있다. 많은 신자들이 정의와 공의를 외치지만 실상은 교회 내에서 진리를 분별하는 기능이 상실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보다는 인간의 사상과 명령에 복종하는 구조가 굳어지고 있다. 성경은 성령의 인도하심보다는 율법적으로 해석되고 특정 정치 이데올로기가 하나님의 뜻으로 왜곡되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다.
이에 우리는 한국 교회의 회복과 사회적 책임 수행을 위해 다음과 같은 제언을 한다. 1. 정치 참여의 본질 회복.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아 권력 획득이 아닌 공의의 회복과 소외된 이들을 위한 섬김을 정치 참여의 본질로 삼아야 한다. 2. 교회 내 민주적 질서 정착. 고착화된 위계적 권위주의를 타파하고 당의 개혁과 건강한 공론의 장, 민주적 대의제도 도입을 통해 교회 정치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회복해야 한다. 3. 자기 성찰과 개혁 지속. 한국 교회는 자신을 객관적으로 성찰하고 시대착오적 관행을 제거하며 사회의 비판에 귀 기울이며 자발적 개혁을 실천해야 한다. 4. 시민사회와의 연대 강화. 교회는 건강한 시민사회와 협력하여 사회문제 해결에 기여하고 나눔과 섬김을 통해 공동체의 회복을 이끌어야 한다. 다섯, 다음 세대를 위한 신앙교육 혁신. 사랑과 포용, 비판적 사고를 길러주는 성숙하고 지성적인 신앙 교육을 통해 지속가능한 믿음의 유산을 다음 세대에 전해야 한다. 우리는 이번 포럼을 계기로 한국 교회가 사회적 신뢰를 회복하고 국가와 사회의 빛과 소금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이다. 다양한 의견을 경청하고 건설적인 대화를 이어가며 한국 교회의 건강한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2025년 4월 29일 건강한 교회와 사회포럼 일동.
2025년 4월 29일 건강한 교회와 사회포럼 일동.
자, 저는 교회개혁 현장에서 제가 보기에는 한국교회, 한국사회 극우의 문제가 그대로 다 이미 있습니다. 극우는 민주주의를 최고 가치로 지키지 않죠. 민주주의는 필요할 때는 그렇지만 본인들에게 유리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깨드릴 수 있는 거죠. 이거 한국교회 안에 그대로 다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민주주의 좋아하지 않습니다. 신본주의 좋아하죠. 교회는 민주적으로 운영되는 것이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주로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소수의 사람이 다수의 신도보다 훨씬 좋은 결정을 할 거라고 여깁니다. 실제로 시간 투자도 많이 하니까. 근데 이렇게 가다 보니까 교단 헌법이 휴지 조각이죠, 사실. 부끄럽게도 저희 통합교단은 세속금지법이 있는데 훨씬 하위의 개념인 걸로 그걸 무력화시켰거든요. 그러고도 하나도 부끄럽지도 않아요. 헌법 중요하지 않습니다. 민주주의 최고의 가치를 여기지 않습니다. 교회 내에서 내재되어 있죠. 사회에서 배워왔는데 교회가 이거를 예수님의 정신으로 바꿔가지고 사회에 내놔야 되죠. 초창기처럼. 근데 교회는 사회보다 더해요. 제가 보니까요. 한국 사회 사법제도 이번에 1심 윤석열 대통령 나올 때 다들 어떤 지모 판사에 대해서 열받잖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대한민국을 돌아다닐 거예요. 지금 녹화도 하고 모든 일들이 이 장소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이 말씀 정말 압축해서 교회 개혁을 근본으로 해서 극우주의에 대한 이제 비평을 해주셨는데, 이에 대해서 강성열 교수님께서 지정토론 간략하게 좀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편향적인 경향을 보이고 있다. 보수와 진보를 망라하는 성경 본문의 편향적인 사용은 결국 목회자들 스스로가 정경의 범위를 축소시킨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을 불러일으킨다. 자신의 의도와는 무관하게 말이다. 그리고 성경 본문의 편향적인 사용은 결과적으로 평신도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친다. 당시 성경은 혼자서 읽는 것이 아니라 다수가 듣는 책으로 인식된 것이다. 이것은 당시의 성경 통독이 철저하게 공동체적인 것이었음을 의미한다. 요컨대 성경 전체를 목표로 하는 공동체적인 성경 통독 그리고 성경 전체를 균형 있게 다루어지는 설교, 이 두 가지야말로 극우 개신교의 준동을 막고 한국교회의 영성과 사회성을 살리는 지름길이라 할 수 있다. 성경은 참으로 다양한 목소리가 공존해 있는 지혜와 지식과 실천의 보물창고이다. 성경을 통해서 다양한 성분의 자양분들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앞으로 한국교회가 나아가야 할 길이 아닌가 한다.
아시겠지만은 토론하시는 분들도 정말 각 분야에 있어서 경륜과 지식이 풍부한 분들이시죠. 그래서 이분들에게도 질의응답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예, 좀
단순하게 지금의 사태들이 민주주의 발전이라고 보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다양한 그 세력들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교회가 역할을 할 수 있을까 했고요. 화순뿐만 아니라 광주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누가 됐든지 간에 다양성으로 독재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할 수 있는 의정 구조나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을지 저는 이게 관건이라고 좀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화순은 계속해서 민주당이 될 겁니다. 저는 어느 당을 지지한다는 게 아니라 그 구조 가운데도 지방이 있다라는 것들을 좀 생각해주고 결국 정치 구조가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한 좀 근본적인 대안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리고 싶은데.
독일의 지금의 다당제는 적어도 바이마르 공화국 때부터 시작되어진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거죠. 민주주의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민주주의에 대한 이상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상만 가지고 만들어지는 건 민주주의가 아니죠. 민주주의가 이상을 가지고 있지만 민주주의는 피와 땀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그것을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다고 하는 것은 시간이 필요로 하고 특정한 이상적 이 민주주의를 향한 노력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국 사회가 예전보다 많이 나아지고 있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지방에서든 아니면 여전히 독재라고 하는 문화에서 벗어나지 못하던 면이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질문해주신 목사님의 의견은 존중을 합니다만은 그 출발점에 대해서는 조금 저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순에 계시고 민주당이 그 계속적으로 정권을 잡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독재적 경향이 발생하는데 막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저는 고향이 부산입니다.
부산은 항상 빨갰어요. 그 말씀이 맞으려면 부산이나 경상도 쪽도 항상 빨갰으니까 거기도 항상 독재였다라는 전제가 돼야 되죠.
격언이 있냐면 만장일치는 무효다라는 격언이 있어요. 그러니까 있다 있는 거지. 우리가 지금 현재 그 국민의힘의 그 계엄령에나 탄핵에 반대했던 분들은 어디까지 수를 보고 반대를 했냐면요. 다음 차기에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면 입법부와 행정부를 장악하거든요. 현재는 예컨대 입법부가 법률을 안을 올려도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면 국회가 3분의 1 얻어야 그 법률이 시행되거든요. 근데 앞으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들어서고 국회가 압도적 다수이기 때문에 모든 법률을 통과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고 싶은 걸 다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우리가 어떤 걸 들여다봐야 하냐면 단순한 지금 우리는 신학적 문제인데요. 그분들이 갖고 있는 두려움, 불안, 공포, 그걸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그러한 놀라운 지혜가 모든 사람들이 같은 방향으로 쏠렸을 때 갖는 문제, 우리가 나치즘이 그거잖아요. 파시즘이. 근데 화순 군수는 그러한 힘이 없어요. 그죠? 왜냐하면 명령 다음에 조례가 있고요. 군의회 조례가 있고 그다음에 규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화순 군수가 할 수 있는 것은 최 아래에 있는 그러한 규범을 만들기 때문에 그 상위 규범인 의회가 할 수 있는, 즉 무슨 문제를 제가 이해하냐면, 자, 우리 전라도는 광주나 모든 지자체가 지자체의 정책 결정하는데 일당이 독재를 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그 화순군에 사는 사람들은 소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짝짝꿍이 되면 그 의원들과 군수가 같은 당이면 자기들이 하고 싶어. 왜냐하면 지자체는요, 굉장히 이권이 오히려 여기 구청장보다 군수가 이권이 더 많습니다. 그 지자체가. 왜냐하면 그 돌 있잖아요. 돌 채취나 채취가 건설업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것을 군수가 갖고 있어요. 근데 광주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군수가 구청장보다 훨씬 더 힘이 좋다 그래요. 근데 지금 아까 지자체에서 이권들이 있는데 만약 일당이 지배하게 되면 그런 문제가 있고요.
저는 시민사회단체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같이 해오면서 시민사회단체도 하나의 권력입니다. 예, 권력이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시민사회단체에 직접 참여한 사람하고 밖에서 본 사람하고 이제 온도 차이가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어느 것 하나를 절대화하는 것은 좀 위험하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제 원하는 것은 우리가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많은 기대를 하고 촛불혁명을 통해서 이제 새롭게 했지만은 역시 마찬가지였고, 이번에 이제 빛의 혁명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별로 이제 기대를 하면서도 또 반신반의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간 그 자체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니까 죄인된 인간의 제도나 모든 것은 한계가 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김정태 목사님처럼 뭐 개혁이나 또 같은 통합 측인데 이거를 너무 정죄하고 판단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는 너무 길어서 죄송합니다만은 그 손현보 목사나 전광훈 목사 사회단체에서도 전광훈 씨는 목사가 아닙니다 해도 언론에서 계속해서 목사라고 하니까 이걸 어떻게 비껴나갈 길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언론도 우리가 잘하는 것은 이야기 안 하지만은 어떤 흠이 있고 결함이 있는 것은 대대적으로 이야기를 해버리니까 문제가 되거든요. 물론 아까 우리 박성철 박사님도 이야기하신 것처럼 그런 언론을 통해서 시민사회 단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그런 음성을 들을 만한 사람은 아예 그런 짓도 안 합니다.
예.
기독교 내부 사정이 남의 이야기할 만큼 녹록지 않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코가 석자라. 우리 코가 석자입니다. 저는 시민단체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시민사회 일반의 평범한 시민들 이야기를 사실 제가 하고 싶었던 거예요. 뭐 저도 NCCK 같은 단체들도 보고 통합교단이가 봤는데 다 힘들거든요. 힘들지만 그래도 시민사회, 일반 시민사회의 역량이 결집되면 새로운 변화가 있겠다는 생각하고, 제 코가 석자다. 아직 우리가 다른 거 이야기할 때는 없겠다. 두 번째 하나는 다 죄인이지만 남을 죄인 만드는 큰 놈하고 그 남에게 피해받아서 죄인이 되는 놈하고는 구별을 하면서 싸워야 한다는 생각이에요.
여기 YMCA 남자분 있어요? 아, 직접 우리 간사님이 예 말씀하시죠.
예, 혹시 지금 저희 사회가 구성되고 있는 인문학적인 그런 이론들도 교회에서 좀 같이 공부를 해보는 거 어떤지에 대한 그런 필요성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우리나라 그 주요 교단 세 군데를 다 거쳐봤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 안에는 세 가지가 다 녹아 있습니다. 기장 측의 참여적인 그런 영성하고 또 합동 측의 상당히 보수적인 골방기도를 중요시하는 이런 거, 그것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 안에 이 모든 다양한 목소리가 다 공존해 있어요. 근데 이제 한국의 목회자들은 자기 입맛에 맞는 것만 골라서 설교하거든요. 골라서 가르쳐요. 보수적인 사람들은 예언자적인 설교 잘 안 하잖아요. 자기 입맛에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다 자기 취향에 따라서 설교 본문을 선택하고 설교하는 거예요.
아마 전국에서 이 문제를 이렇게 본격적으로 다루는 첫 출발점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 영상뿐만 아니라 YMCA, YWCA, 교인실, 전국에 있는 각 단체들이 각 지역에서 지역교회와 더불어서 이러한 모임, 포럼, 숙론을 하는 자리죠. 숙론. 우리는 그냥 막 소리를 지르고 뭐 그런 것만 신앙이 좋은 것으로 알고 그 위세를 또 부리고 그렇습니다만은 이렇게 좀 상대방 이야기를 좀 잘 듣고 생각.